올림포스 12쪽입니다. 자, 서술형 첫 번째 예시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밑면의 가로, 세로 길이가 모두 A가 되고 높이가 A 빼기 2인 직육면체 모양의 나무 토막에 정육면체 모양의 구멍을 뚫었다고 합니다. 정육면체는 어떻게 생긴 도형이죠? 정육면체는 각 면이 모두 정사각형입니다. 자, 이렇게 생긴 걸 뚫었는데요. 이 구멍 뚫린 나무 토막의 부피를 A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야 됩니다. 그럼 구멍 뚫린 나무 토막의 부피는 처음 나무 토막 높이에다가 이 구멍에 대한 부피를 빼주면 되는데요. 이 구멍이 정육면체인데 구멍을 뚫었을 때 이 높이 A-2는 똑같이 유지가 됩니다. 자, 구멍은 정육면체니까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야 되죠. 자, 그러면 이 나무 토막의 부피는 처음 부피 a제곱 곱하기 a 빼기 2에다가 구멍의 부피 a 빼기 2의 세제곱을 뺀 게 되는 겁니다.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곱셈 공식을 아는지 질문하는 문제니까 곱셈 공식 이용해서 전개를 해보면 됩니다. 자, 첫 번째 거는 분배 법칙으로 전개를 하고요. 그다음 a 빼기 2의 세제곱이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이거 공식 적어놓고 하면 되겠습니다. X 빼기 y 세제곱은 x 세제곱 빼기 y 세제곱 빼기 3xy x 빼기 y 여기다가 넣어줄 텐데요. 여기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중괄호 열고 하겠습니다. 그럼 a 세제곱 빼기 2 세제곱 빼기 3 곱하기 a 곱하기 2에다가 a 빼기 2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자, 빼기 a 세제곱 빼기 8. 자, 요만큼이 6a니까 전개하면 마이너스 6a 제곱 더하기 12a 이렇게 됩니다. 다음 a 세제곱 빼기 2a 제곱. 자, 마이너스 역시 분배 법칙으로 전개를 해줘야 됩니다. A 세제곱 사라지고, 자, 2차 항 보면 이렇게 두 개 4a 제곱. 1차 항이 마이너스 12a 상수항 8. 자, 정리가 다 되었습니다. 자, 1번 문제입니다. 두 다항식 AB에 대해서 합과 3b 빼기 2a가 주어져 있을 때 이 관계를 만족하는 다항식 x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우선 목표를 한번 보는데요. x는 2a 더하기 b를 구해주면 됩니다. 자, 지금 상태에서 2a 더하기 b를 바로 구하는 건 힘들기 때문에 위에 있는 두 식을 일단은 변형을 해서 연립방정식을 풀듯이 풀어줘야 됩니다. 자, a를 없애기 위해서는 이 두 식의 2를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2를 한번 곱해볼게요. 자, 첫 번째 식에 2를 곱하면 됩니다. 첫 번째 식에 2를 곱하면 2a 더하기 2b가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6xy 빼기 8y 제곱이 되고 두 번째 식은 그대로 적어줍니다. 일단 a하고 b를 구해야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a부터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두 식을 더해주면 2a가 사라져서 5b가 되고 오른쪽은 5x제곱 더하기 5xy 빼기 10y제곱. 자, b가 나오지요. b는 x제곱 더하기 xy 빼기 2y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a를 구할 텐데요. a는 첫 번째 식에서 구하면 될 것 같습니다. a는 b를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3xy 빼기 4y제곱에다가 b를 뺀 게 a가 되는데요. 자, b 방금 구한 거 넣어줍시다. 자, 마이너스 b를 더한 거니까 b 부호를 바꾸어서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2xy 빼기 2y제곱 이렇게 됐네요. 그럼 최종 마무리, 자, x 구하는데요. x는 2a 더하기 b를 구해줍니다. 자, a가 이거니까 a 두 배 해보세요. 2를 곱하면 마이너스 4x제곱 더하기 4xy 빼기 4y제곱이 되고, 자, b는 왼쪽에 구해놓은 거 있습니다. 자, 이거 b를 여기 더합니다. 그럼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5xy 빼기 6y제곱이라는 답이 나왔습니다. 자, 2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항식을 전개를 해주는 문제입니다. 자, 주어진 다항식 보면요. 좀 굉장히 길죠. 3차식 두 개의 곱인데, 자, 앞에 있는 부분 요렇게 세 개까지가 일치하게 됩니다. 그럼 한 번은 더하기 2, 한 번은 빼기 2니까 합차 공식을 사용해 주면 되겠네요. A 더하기 B 곱하기 A 빼기 B. <clears throat> 얘는 A제곱 빼기 B제곱이 된다라는 합차 공식을 사용을 해봅니다. 우선 여기까지 해주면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빼기 2의 제곱 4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할 일은 3개 더해서 제곱을 하는 건데요. 자, 공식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공식을 사용해주면 됩니다. 자, 각각을 모두 제곱해주고 더하기 2배의 ab, 2배의 bc, 2배의 ca. 자, 이걸 이용해서 전개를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제곱하면 x세제곱을 제곱하면 6제곱, x제곱 제곱하면 x4제곱, x를 제곱하면 x의 제곱. 자, 그 다음 좀 조심해야 되는데요. 2 곱하기 앞에 2개 곱하면 x의 5제곱, 되죠. 그 다음 더하기 2 곱하기 뒤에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 곱하면 x 1제곱 있다고 생각하고 지수법칙 쓰면 x 세제곱. 2 곱하기 <coughs> 첫 번째, 세 번째 곱하면 x의 4제곱. 이렇게 되고 뒤에 마이너스 4가 있습니다. 자, 보기 좋게 한번 정리해 봅시다. 6차항 있고, 그다음 5차항 여기 데리고 오고요. 그다음 4차항이 두 군데 있네요. 더하기 3x 4제곱. 그다음 3차항 한 개 있죠. 2x 세제곱. 그다음 여기 2차항, 1차항은 없네요. 그다음 뒤에 빼기 4. 이렇게 하면 전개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3번입니다. 다항식 fx를 x 더하기 3으로 나누었을 때의 몫이 3x 더하기 2이고 나머지가 2가 된다고 합니다. 이 상황을 식으로 표현을 해보면 fx는 x 더하기 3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3x 더하기 2니까 x 더하기 3 곱하기 3x 더하기 2에다가 나머지 2가 더해져 있는 이런 식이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직 조립제법이나 나머지 정리를 안 배웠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전개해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개를 이렇게 할게요. 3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9x 더하기 6 더하기 2. Fx는 3x제곱 더하기 11x 더하기 8입니다. 자, 이 fx를 x 더하기 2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고 하니까 일단은 나눗셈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실제로 나눗셈을 한다면 이 식 나누기 x 더하기 2를 하는데, 자, 3x제곱이 되도록 x에 곱하려면 3x 곱해야 되죠. 그럼 3x제곱 더하기 6x 자, 얘를 빼서 내려옵니다. 자, 그런 다음 x에다가 무엇을 곱해서 5x가 되는지를 여기 적어주는 거죠. 자, 5를 곱해야 되죠. 자, 5x 더하기 10. 자, 빼서 내려오면 마이너스 2. 자, 그럼 따라서 몫은 3x 더하기 5가 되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이 조립제법을 배운 다음에 이 문제를 다시 푼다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조립제법 한번 써볼게요. 자, 조립제법을 쓰려면 계수를 나열하는 거죠. 계수를 나열을 해주고, 그다음 나누고자 하는 식, 얘가 0이 되는 x값을 여기다가 왼쪽에 적어줍니다. 그 다음 숫자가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옵니다. 곱하기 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옵니다. 자, 마지막에 남은 게 나머지이고 앞에 있는 두 개에서 상수항 1차항, 그러니까 3x 더하기 5, 얘가 몫이 되는 게 되죠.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풀어보세요.